Oh my god, 태오를 이렇게 만들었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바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새로운 콜라보가 여러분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제가 알기로는 여러분 오락실 게임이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오락실 게임, 대전 격투 게임이라고 하는 스트리트 파이터 5가 여러분 등장을 했는데요. 당연히 여러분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을 했고요. 또 새로운 업적도 나왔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코스튬도 나왔고요. 그리고 스페셜 던전도 나왔습니다. 먼저 업적부터 좀 볼까요? 업적? 일단 여러분 접속만 하면요, 일단 5성 콜라보 영웅을 주는데요. 여기서 뭐가 나올까? 당연히 소환권이겠죠. 선택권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요, 고키나 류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고키나 류. 일단 여러분 먼저 영상부터 좀 볼까요? 영상. 여기서 여러분 가장 유명한 게 여러분 그거 아닙니까? 아도겐 그거 아닌가? 춘리도 나오죠? 스트리트 파이터 5. 간단하게 한번 영상을 좀 봤고요. 업적을 보시면요, <clears throat> 좀 뭔가 대체적으로 좀 쉽습니다. 뭐 업적 접속만 하면 주고, 콜라보 영웅 30레벨 달성하면 또 이제 왕성편, 영웅 강화를 하면은 5성 원소 좋다. 그리고 레아도죠? 6성 영웅으로 진화를 하면 레아. 레아 맞죠? 스페셜 던전 5회. 스페셜 던전 나왔죠 여러분. 진짜 이거 이따가 여러분 해볼 거예요. 스페셜 던전. 그리고 모험 20회 하면은 10만 골드. 결투장 공성전 하면 콜라보 장신구. 길드던전 5회를 하면 이제 5성 원소. 5성 원소를 2개 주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 다 완료하면요, 피나를 주네요. 상품도 괜찮고 난이도도 좀 괜찮고 할만한데요. 좀 오래 걸릴 것 같은 건 이제 공성전 좀 오래 걸릴 것 같고, 길드던전 오래 걸리고, 스페던전 좀 오래 걸리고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5일 정도 걸릴 것 같은데, 5일. 그래서 캐릭터 뭐 하나 좀 봅시다. 길티 기어, 블리치, 7개 대죄. 여러분 저 세븐나이츠 때문에 이 애니메이션 여러분 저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애니메이션 재밌게 봤어요. 재밌던데? 데빌 메이 크라이 4, 그리고 이번 콜라보 스트리트 파이터 5. 뭐 대체적으로는 5성, 6성만 여러분 나왔어요. 4성은 안 나왔습니다. 첫 번째 류.
뭔가 손에 이런 번개가 나죠? 원래 그렇습니까? 얘가 바로 그 아도겐 쓰는 애 아닌가? 불굴의 주먹 류. 사리의 파동을 극복해 진정한 격투가가 된 류. 그 주먹은 미혹을 끊어버리고 앞으로 전진하기 위한 힘이 된다. 오. 패시브 심한 자신에게 모든 피해 면역 3턴간 부여되고요. 추가적으로 아군 전체 공격력과 마음력이 50%만큼 상승. 뭔가 괜찮다. 패시브. 스킬 재사용 시간 증가 효과에 대한 면역이 부여됩니다. 오. 자신만 그러기 자신만. 보자. 미리 보기. 오늘도 고통받는 쿠키. 치명타! 와, 여러분. 지금 컴퓨터인데 여러분 되게 부드럽죠? 설정을 바꾸니까 괜찮더라고요. 좋아. 이거는 진공 선풍각. 오! 이거 봤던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아도겐 아닌가? 아도겐! 아도겐 맞네. 와, 한 번 더 봐야겠다. 와, 멋있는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아도겐. 두 번째, 춘리! 춘리도 여러분 저 이름 알거든요? 유명하지 않나? <laughs> 근데 뭔가 춘리를 보니까 그 캐릭터가 여러분 좀 비슷하더라고요. 저 그 캐릭터가 생각나. 여러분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저는 얘가 생각나더라고요. 링링.
용서치 않겠어요.
영상치 않겠어요. <laughs> 그게 생각나던데. 하여튼 춘리 스킬 여러분 그냥 대체적으로 볼게요 여러분. 패시브는 매 공격마다 아군 전체 스킬 재사용 시간이 10초 감소. 우와, 이것 좀 신박하다. 백열각. 적군 3명에게 공격력에 190% 물리피해를 입히고요. 추가적으로 대상 턴제 버프 3턴 감소. 여기에 턴제 버프가 있네. 봉익선. 3명에게 180% 물리피해 2번. 설명 보시면요. 빠른 몸놀림과 탁월한 기술을 가진 춘리. 그 다리에 내뿜는 기술은 보는 자도 압도한다고 하네요. 오. 근데 여러분, 임팩트가 있어가지고 캐릭터들이 뭔가 멋있네요. 치명타. 역시 다리로. 백열각! 와, 맞아. 이 기술이야. 맞아. 본 것 같아요. 봉익선. 이거, 오, 뭔가, 초필살기인가? 이거?
근데 우리말이 여러분 아니네요. 우리나라 말이 아니고 그냥 가져왔네, 다른 말을. 그 다음에 카린. 여러분 카린 여러분 이름이 두 개예요. 우리가 알던 카린이랑 울트라같이 카린 두 명이 생겼네요. 강자와의 전투가 3회 의미인 울트라같이 카린. 주먹에 뭔가 빛이 나죠. 칸즈키류 격투술을 사용하여 어떤 상대나 환경에서도 반드시 승리를 한다고 하네요. 패시브는 아군 후방 영웅의 약점 공격 확률과 약점 공격 데미지가 5턴간 60% 상승. 치명타. 다리를 쓰네? 이건 주먹이고. 적군 두 명에게 마음력 320% 마음필 입힙니다. 와, 근데 뭔가 일본말 맞죠? 일본말? 뭔가 멋있다?
神月流奥義
패도육식 패왕의 형태?
これで終わりですわ。
그리고 혼을 잡는 어둠 네칼리. 오, 뭔가 무서워. 머리 왜 이래? 머리 무서운데? 강황자의 영혼을 먹는? 뭐 죽인 다음 영혼을 먹어? 고대 전사 네칼리. 사투의 냄새를 맡아 강자의 앞을 막아선다 라고 합니다. 패시브는 힘의 분류라고 아군 전체 공격력이 70% 상승하고, 우와, 뭔가 아일린 느낌 나는? 진영 변경 효과에 대한 면역이 부여됩니다. 오! 진영 바꿔버리는 거를 면역을 지키네? 와우. 치명타. 이제 다음에 나오는 뭐 영웅들 패시브랑 스킬들을 미리 여기서 보여주는 거 아니죠? 뭔가 모두여물처럼 그런 느낌 나는데? 일반 원반의 인도 공격 60% 물리필 2번, 회수 데버프 2회 차감? 어떠래 뭐 그런 느낌인데? 혼의 현상 공격 170% EP 우열 버프를 제거합니다. 마지막에 말을 하네. 마지막 고키. 저는 고키랑 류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뭔가 세 보여. 그리고 패시브도 좋아요. 이 고키는 자신의 모든 데미지에 대한 피해 모양 오해가 부여되고요. 추가적으로 모험에서 아군 전체 공격력과 마음력을 3턴간이에요. 100% 증폭시킵니다. 그러면은 뭐 후방에 있는, 뭐 끝에 있는 모험에서 고키를 쓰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14형진가? 거기에서 괜찮을 것 같은데. 여러분 밑에 네, 설명 보시면요. 권의 궁극에 달한 자 고우키. 고우키가 뭐 보스인가? 별의 힘을 흡수해 신조차 집어삼킨다. 뭐냐 이거. <laughs> 미리 보기. 치명타. 오, 뭔가 멋있는데? 절도 있어요. 와, 뭔가 절도 있게 싸우네. 저가 공열파. 마음력 60피를 3번 입히고요. <gasps> 180%. 턴제어프 2턴 감소. 스킬들이 대체적으로 괜찮은데? 고우키가 각성 나왔으면 대박이었겠다. 순옥살. 뭐 순살이야? 적군 2명에게 마음력 400% 마법 입히고요. 오. 추가적으로 아군 전체 피해량의 2턴과 40% 상승? 순살! 뭔가 하나하나 다 절도, 와우! 맨 끝에 뭐냐? 다 절도가 있어, 여러분. 여러분, 네, 여러분, 5가지 이름 맞죠? 하나, 둘, 셋, 넷, 5가지 중에 여러분들 보시기엔 어떤 영웅이 좋아 보이나요? <clears throat> 투표 넣어볼까요? 댓글에 한번 써보세요. 저는 고우키가 마음에 들던데, 고우키. 그래서 콜라보 업적에서 한번 뽑아볼게요. 콜라보 기간 내에 1회 접속하기. 고우키 나와라! 오, 나왔어, 고우키! 뭐야, 말한 대로야? 하여튼 고우키 가지고 모험가면 괜찮겠다. 야, 고우키 좋습니다. 고우키가 나오네. 그래, 소환 상점에 여러분 뽑을 수가 있어요. 뽑아보고 싶은데 콜라보로 사야 돼가지고요. 제가 또 저번 영상에서 약속을 했죠. 로열 아카데미에서
도망치는 게 좋을걸? 다 부숴버릴 거니까.
댓글 많은 거 산다고 했었는데 스피나가 맞죠? 스피나가 가장 많더라고요.
나 같은 건 언제나 혼자예요.
이거 사보겠습니다. 근데 얘들은 200개네요. 오. 일단 여러분 사면요. 살 수 있겠는데?
주인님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나 다 살 수 있겠다. 일단 사줄게요. 아니면은 이거 사고 아리스를 또 살까? 아리스도 여러분 투표 많았는데.
네가 무릎 꿇은 건 당연한 일이야.
근데 이건 왜 250개야? 뭐지? 이건 왜 250개고 스피나는 왜 200개야? 모르겠다. 일단 구입할게요, 여러분. 구매하기! 착용해보겠습니다. 과연 초상화는?
주인님을 위해서라면
오케이, 오케이.
주인님을
이거랑 250개 딱 드는데 여러분, 아리스도 한번 구입해볼게요.
네가 무릎 꿇은 건 당연한 일이야.
아리스는 여러분, 아리스 각성 때 한번 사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이번에 스트리트 파이터 5 2주 한정 판매 봅시다. 근데 이 코스튬은 과연 살까요?
산다면 저는 류나 아까 예 고오키. 근데 고오키도 비슷한데? 다들 비슷해. 근데 몸 좋다. 이건 뭐야? <laughs> 락 하는 사람이야, 락? 와우. 와. 춘리 맞나요? 얘가 카린인가? 다 춘리 같은데? 근데 와, 되게 섹시하다. 아가씨의 휴일 좋다. 천남부투. 오. 이거 아니면 이것만 살 것 같은데, 저는 살 거면은. <laughs> 하여튼 스트리트 파이터 5 코스튬 봤는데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출석으로 얻은 사성 스페셜용 선택권 있는데 멜키르를 보여드릴까 아니면은 아일린 40을 보여드릴까 좀 고민이 많거든요. 아일린은 초월시킬까 좀 고민이 많습니다. 네, 그럼 이제 그 스페셜 던전 한번 가볼까요? 스페셜 던전 패자는 말이 없다라는 콜라보 던전인데 어려움 한번 가보겠습니다. 100% 확률로 500 콜라보 포인트를 획득하고요. 확률적으로 스트리트 파이터 5 무기와 방신구를 획득하고요. 매우 낮은 확률로 장신구를 획득합니다.
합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5라는 거를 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장신구 선택권을 살 수가 있고요. 장비 선택권도 있고 1000개, 1500개가 필요하네. 피나가 4000개. 이거 좋다. 무지개. 무지개 원서 사고 싶은데? 오. 근데 여러분 이거 장신구 같은 거는 장비 같은 건 안 나오던데 여러분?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도감에 안 보여요. 어디 있는 거야? 하여튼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어려움이고요. 결투장 느낌 나는 걸로 가볼게요. 바꿔줄까? 엘리시아를 바꿔줄까? 엘리시아? 태오를 끼고 한번 가봅시다. 그럼 가볼게요. 출연 정보는 류, 춘리, 카린 나오는 거죠? 가봅시다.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오, 맵 이쁘다. 우와. 뭐 이 맵 설마 그 떡밥인가요? 에이스 각성 떡밥인가? 와, 세다. 상대방 많이 센데요? 일단 흑인마을 참 쓰고. 뭐 저쪽이 말을 하는데 여러분? 내가 스킬 쓰는데 저쪽이 말을 해요. 뭐지 이건? 이건 날려보자. 형광석화.
전장의 이슬로
와, 전인 파동권 이거 괜찮아요. 아이를 한 번 더. 청청면력 진.
오, 좋아요. 이거 효과 받으려나 이거? 불멸의 분노.
불멸의 의지를
이어나가겠다.
이어나가겠다.
효과 안 받네요. 니마 흑풍 한 번 더. 검에.
검의 바람을!
뭐야? 여러분 검에 발음을 할 때 왜 이렇게 어려요? 태오?
これで終わり。
뭐지? 여러분 태오 목소리가 왜 이래요 이거? 나만 달라 보이는 거 아니죠?
준비됐지?
잠깐만, 태오 목소리 왜 이래?
사라져라!
괜찮아요. 상대방도 그렇게 세진 않아가지고 안 죽고 있네요 저.
나의 숭고한 실험으로 희생하라.
아니 근데 잠깐만, 태오 목소리 왜 이러냐? 진짜 에이스 떡밥인가? 상대방 체력 거의 없고요. 모래열풍.
사막의 뜨거운 태풍.
그렇죠. 전인 파동권. 이거 좀 아픈데 안 죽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역행하는 시간.
무한한 시간의 수련을 보아라.
한 번 더 들어봅시다. 태오. 흑이마을 참, 아, 흑풍참. 야 잠깐만, 죽지 말자.
검의 바람을!
뭐지? 잠깐만, 검의 발음을 할 때 뭔가 지우 같아요. 포켓몬스터에서. 뭐지?
단숨에 없애버려!
놀이는 여기까지.
검의 바람을 <laughs> 인데? 마지막 류만 청천멸력치.
적을 펼쳐라!
할만한데 여러분? 쌀만한데? 라면 지금 3분 나가고 있어.
가자고! 준비됐지?
괴력의 난동. 근데 왜 각성이 안 나왔냐 이번에?
사라져라!
이번 콜라보는 각성이 안 나왔어요. 암흑해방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이 태오 뭐지 목소리?
만족스러워.
승리를 가져갑니다. 뭐가 나올까요? 500포인트를 주네. 500포인트. 장비 같은 건 안 좋네요. 왜? 100% 아니었나? 확률적으로구나. 확률적으로 방어구와 장신구 같은 걸 주네요. 아 잠깐만, 근데 태오 목소리 왜 이래? 잠깐만요. 태오 어딨냐 태오? 뭐 만우절 때문에 그러는 건가?
어리석구나.
아, 오를리가 그래가지고 태오가 목소리가 변한 건가?
어리석구나.
왜 여자가 됐냐? <laughs> 세븐나이츠 홈페이지에서 세븐나이츠 카페에 오를리의 취향이라고 하면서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 걱정마, 예쁘게 만들어줄 테니까 하면서 여자를 만들었나? 잠깐만, 코어 좀 빼보자. 헐,
어리석구나.
태오 여자 됐네. 저 여러분, 저 눈 버렸어요. 아, oh my god. 태오를 이렇게 만들었네.
어리석구나.
Oh my god.
어리석구나. 어리석구나.
<laughs> 아, 나 지금 놀랬네.
어리석구나.
그래가지고 스킬 쓸 때 이랬구나.
검의 바람을!
아니, 진짜 지우 목소리야, 이거. <laughs> 지우 목소리.
검의 바람을!
Oh my god.
찰.
진짜 태오가 여자 됐네. 웃겨 죽겠네. 이렇게 오늘 새로운 콜라보 스트리트 파이터 5를 만나봤고요. 그래서 코드투비랑 스페셜 던전, 그리고 태오가 또 여자 된 걸 좀 봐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면서 희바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간단하게 하면 편지 좀 읽어볼까요? 태오 목소리 여자 흑흑. 요 모습도 여자 됐어요. 초상화랑. 어떡하지? 태오 볼 수가 없겠어. 시즌 끝나면 히바님 길드 들어갈래요. 덱 좀 봐주세요. PLCU님 좀 봅시다. 들어갈 수 있을련지. PLCU였나요? PLCU님 못 들어갑니다. 죄송합니다. 계정 레벨 40 이상인 분들 받고 있어요. 히바님 영상 아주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몸 건강히 하시고 재밌는 영상 많이 찍어주세요. 도연 이 친형님 고맙습니다. 러브인 진신님께서 히바님 아리스 각성 영상 올려주세요. 그래서 아리스 각성이랑 아리스 코스튬 영상 사는 것도 같이 찍어볼게요. 아시겠죠? NA 도현님께서 히바님 구독은 기본으로 누르고요. 저 덱 좀 봐주세요. 기승전 덱인가? <laughs> 봅시다. 뭐야 이건? 손오공, 유신, 스니퍼, 나타, 제이브? 일단 녹스가 있고 나타가 있으니까 방덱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나타, 녹스, 이렇게.
넌 이미
챈슬러, 손오공 괜찮다.
천상의 하늘의 별로 만들어준.
라이언 이런 느낌? 네, 이렇게 오늘 세븐나이츠 스트리트 파이터 5 콜라보 영상이었습니다. 네, 태오 여자도 <laughs> 봤고요. 아, 태오 좀 그렇다.
여자로 만들었어. 어떡해. 좀 그러네요. 원래 여자 캐릭터가 맞는데 여자를 더 만들어버렸어.
어리석구나.
<laughs> 이 목소리 주인 누구지? 데이터 받아주고 소환권 한번 해볼까요? 소환권? 번호가 나왔습니다. 번호. 이렇게 오늘 희바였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구독 옆에 알람 기능 종 모양 그리고 구독 한 번씩. 그럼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안녕.